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저희 집안에서 가장 행복한 강아지였습니다. 주인님은 매일 절 쓰다듬어 주시고 제가 말을 잘 들은 날은 맛있는 과자도 주셨어요. 하지만 어느 날부터 주인님의 표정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저와 눈 마주치는 시간도 줄어버리고 저와 함께하는 시간도 줄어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주인님이 오랜만에 산책을 나가자고 했어요. 저는 매우 기뻤습니다. 오랜만에 주인님과의 산책이라니. 저는 주인님이 저와 함께 걸어주실 줄 알았어요. 근데 주인님은 제 목줄을 전봇대에 묶고 떠나버리셨어요. 주인님은 그 뒷모습을 마지막으로 다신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현재 여섯 가구 중 한 가구가 이들과 함께 생활할 정도로 우리에겐 너무나 친숙한 반려견. 이들은 우리에게 참 많은 행복을 줍니다. 슬플 땐 함께 슬퍼해주고 기쁠 땐 함께 기뻐해주는 반려견. 누구에게는 친구가 되기도 가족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재 이런 아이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유기되고 있습니다. 여건이 되지 않아서, 병이 들어버려서, 너무 지져서 또는 늙어버려서. 이천십사 년 농림축산검역본부에 따르면 유기되는 반려견은 총 오만 구천백팔십 마리라고 합니다. 이는 오 년 전인 이천구 년에 비해 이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버려진 아이들은 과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천십사 년 농림축산검역본부에 따르면 안락사를 당하는 유기견이 가장 많았고 분양을 보내는 유기견이 그 다음으로 많았습니다. 그에 비해 시설에서 보호되는 유기견은 단 팔 점 삼 퍼센트로 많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유기견들을 수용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수용소의 숫자 때문인데요. 대한민국에는 총 삼백육십팔 개의 보호소가 존재합니다. 이 중 시군 직영보호소는 단지 스물다섯 개뿐. 나머지는 시민단체나 개인이 운영하는 위탁보호시설입니다. 시군 직영보호소에서는 유기견이 포획된 후 평균 이십 점 육 일 뒤에 안락사를 시행합니다. 이런 개인이 위탁하는 보호시설 말고도 정부의 지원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을 여쭈었습니다. 이런 보호소의 열악한 환경을 보고 유기견들이 생활할 환경을 개선하고자 모인 청춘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건국대학교 유기동물 봉사단체 큐니멀인데요. 큐니멀은 대학생들의 자발적인 참여로만 이루어진 동호회입니다. 이들은 과연 어떻게 모였을까요?
이천십오 년 칠월 사일 건국대학교 대나무 숲에는 하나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유기견 봉사 동아리의 존재를 묻는 글이었는데요. 이 글에는 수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그래서 현 동호회의 회장은 이들을 모아 카카오톡 단체 채팅방을 개설하였습니다. 사십 명 남짓한 사람들에서 그 수가 점차 늘어나 최종적으로 백 명 이상의 사람이 채팅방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학교의 아무런 지원 없이 봉사활동을 하는 동호회의 특성상 경제적인 한계가 존재하였고 상당 금액의 회비를 거두어야만 했습니다. 회비를 모으는 과정에서 절반가량의 사람들만이 남게 되었고 드디어 이천십오 년 구월 큐니멀은 정식으로 발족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큐니멀은 인천 아지네 마을, 답십리 유기견 보호센터, 동물보호 시민단체 카라에서 따뜻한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큐니멀을 한번 따라가 보았습니다. 이날은 강물까지 얼어버린 굉장히 추운 날이었습니다. 이 추운 날 그들이 향한 곳은 인천 아지네 마을이라는 유기견 사설 보호소입니다. 들어가자마자 눈에 띈 것은 낡아 보이는 견사와 쓰레기 더미, 얼어붙은 물그릇 등이었는데요. 견사의 강아지들은 오랜만에 보는 봉사자들에게 꼬리를 흔들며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대학생 봉사자들은 배설물과 털들로 뒤덮인 지저분한 견사를 거리낌 없이 치우기 시작했는데요. 충분히 거부감이 들 수 있는 환경이지만 아무 불평불만 없이 봉사활동을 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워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많은 유기견들을 보호하기에는 환경이 많이 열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거미줄이 장난 아니야.
어, 좀 일단 많이 안타깝죠. 사람도 많이 부족하고 봉사자들도 부족하니까 많이 안타깝고, 일단 이 시설, 이 유기견들이 많이 보호될 수 있는 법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서 아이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는 생각이고, 일단 사람들이 책임감을 거- 가지고 버리지는, 아- 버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봉사자들은 사람에게 버려진 강아지들을 보고 괜시리 미안한 마음에 묵묵히 쳐다보기만 할 뿐입니다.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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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해, 불쌍해. 아이고, 써줘, 좋아. 아이고, 사람 좋은데 왜 여기 있어? 응? 누가 그랬어? 네, 제가 동물도 좋아하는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우리나라 법도 그렇고 동물들이 살기 좀 힘든 나라잖아요. 그래서 좀 도와주고 싶고 그래가지고 재밌기도 하고 동물들 제가 키우는 개 말고도 이게 같이 놀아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서.
또 와요. 또 와야죠. 아유.
포기야. 사료값만 한 이백만 원. 한 달에. 힘든 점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칠 년을 하다 보니까는 뭐 병도 생기고 몸무게도 한 이십 킬로그램 줄어갖고 지금 심장병 생기고 천식 생기고 뭐 말도 못하지 뭐 지금. 나이 어린 애들들이 그래도 춥고 덥고 놀러 갈 때 방학을 해도 그러고 시간을 내서 이렇게 와서 한 번씩이라도 뭐 자주는 못 오더라도 와서 해준다는 게 참 기특해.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은 기본이 따뜻한 사람들이니까.
고된 일이지만 시종일관 웃음을 유지하며 일하는 학생들. 힘들 법도 하지만 도와주는 일을 멈추지는 않습니다.
어, 좀 보면은 대부분 개들이 좀 사람 많이 타고 그러는데 저기에 있어서 조금 슬퍼 <laughs> 보여요. 네. 어, 저도 이런 데 온 게 오늘이 처음이거든요.
아.
근데 이제 보면서 좀 더 많은 시- 시간이 있으면은 더 많이 와서 도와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대학생 연합 유기견 봉사 동아리 중 가장 유명한 애니메이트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금천역에서 모인 학생들이 향한 곳은 바로 파주 맥금동 유기견 보호소. 이곳에는 치유되지 못한 결핍과 상처를 가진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도착하자마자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일단 저희는 대학생 동물보호연합 동아리고요. 저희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유기견 유기묘 보호소 와서 이제 이런 봉사활동을 하는 거고, 이제 동물이랑 인간이랑 공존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그렇게 모인 겁니다.
회의가 끝난 이들은 각자의 일을 분담했는데요. 이렇게 다들 힘을 모아 장작을 패고 연탄을 나르니 얼음장같이 춥던 보호소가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봉사는 어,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오로지 친목만 유지시키는 그런 동아리는 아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이제 다양한 다른 뭐 재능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그런 재능 없이도 충분히 할 수 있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하면서 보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동아리를 찾았기 때문에 봉사 동아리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유기견들의 배설물이 있는 견사를 치우기 위해서는 해당 견사의 아이들을 바깥으로 내보내야만 합니다. 하지만 간혹 마음의 상처가 있는 유기견들은 밖으로 나가는 것마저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학생들이나 동아리에서 많이 와서 전보다 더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열악한 환경에 있는 동물들이 너무 많고 이런 거에 대한 정부의 행정적 지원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같이 들고 있습니다.
주말에만은 쉬고 싶은 바쁜 대학생들에게 도대체 왜 이런 봉사를 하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안 좋은 견사들 보니까 이런 예쁜 애들 왜 버릴까 좀 싶기도 하고 진짜 애들이 정말 열악한 환경에서 살고 있구나 이런 걸 좀 보면서 되게 좀 더 많이 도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버림받기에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유기견들. 충분히 사랑받기에도 모자란 이들은 너무나도 슬픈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힘든 거는 저희가 이제 하는 일들이 좀 되게 어떻게 보면 보호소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일들이에요. 뭐 청소하고 똥 치우고 사료 주고 밥 주고 뭐 이런 건데 막상 와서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손길이 많이 필요한데.
십구 세기 유명 작가 조시 빌링스는 이런 명언을 남겼습니다. 개는 자기 자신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는 이 세상의 유일한 생명체일 것이다. 다른 이유 없이 온전히 작은 생명도 소중하다 라는 이유만으로 도우러 온 청춘들. 이들의 마음을 아는지 이곳에 있는 강아지들도 이리저리 뛰어다니는 게 기뻐 보입니다. 주말에 나오는 게 쉽지 않고 스펙 쌓기에도 시간이 부족한 대학생들은 도대체 왜 이런 활동을 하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 시대의 대학생들은 삼포 세대라고 불릴 만큼 스펙 준비, 학업 성적 관리 등으로 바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인간과 동물이 공존할 수 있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온기 어린 손길을 내밉니다. 이런 이들이 있기에 아직 세상은 동물과 인간이 함께 살만한 곳이 아닐까요?